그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자, 나노마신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백구십 층 요청해주셨어요. 자, 무탑 너프 첫날이죠. 보면은 애들 약공, 효적, 효저가 눈에 띄게 떨어졌습니다. 음, 뭐 피통 이런 거는 그대로고. 자, 말했죠. 이런 억까 방지를 해주는 쪽으로 개선이 될 것 같다 말, 말, 말했었는데 그대로 이루어졌네요. 그러고 이백 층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사십, 대략 한 삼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 사이 정도 너프가 됐다. 꽤 많은 너프입니다. 이 정도면. 자, 백구십 층 그러면 가보도록 할까요? 린, 멜키르, 리나, 유신, 연희. 연희 부활이고. 자, 스펙부터 보겠습니다. 사천에 육십삼에 이백이십이. 복수자 뭐 나쁘진 않은데, 음, 치명 육십칠 퍼센트 맞추고 복수자로 바꿔야죠. 자, 그 다음 연희 스펙. 아, 이거 언제까지 암살 쓰실 거지? 암살에 삼천육백, 칠십오, 이백십육. 암살 치고는 처참한 스펙이죠. 린? 린 왜 뭐 있어요? 린 지금? 린 왜요? 린 지금 뭐 문제 있습니까? 혼란 잘못됐다고? 왜? 혼란 정상 작동했었는데 뭐가 문제지? 혼란이 어떻게 됐어? 어, 지금 어떻게 됐는데요, 혼란이? 혼란이 터지는 게 버그였다고? 왜 버그야? 빗나갈 확률 백 퍼센트 이게 왜? 우루루님, 어, 마감했습니다. 패치로 안 좋아졌다고? 한번 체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죄를 뉘우치세요. 강림하소서. 천벌이요.
일단 혼란은 들어갔고,
전율하라.
원상태 해준다고 석고대죄 했다고?
캬! 기도하세요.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네.
여신님께서 인도해 주실 겁니다.
뭐 다들 그렇다고 하니까 뭐.
드러내소서. 진정한 모습을. 가소로운 것.
와, 린인데 클이 안 터지는 거 조금 더럽네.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laughs> 그렇구만.
달과 함께 태어나리라. 지아!
어, 죽었어.
전율하라. 그리고 경배하라. 가소로운 것들.
뇌운이 가득하군.
진노하소서. 신령으로 악을
린 혼란 예를 들면 상대 스킬 이 타짜리 한 번 쓰면 혼란이 일 스택 한 번만 빠졌는데,
드러내소서. 진정한 모습을.
어, 아닌데? 이 타짜리 한 번 쓰면 다 빠지던데?
승리의 깃발이.
시간 날 깨운 거야, 시시야.
쓸만한 재료.
뭐?
나 공성에서 썼을 때 이 타짜리 스킬 쓰니까 에, 빠지던데? 어제 아일린한테 혼란 박으니까 아일린이 스킬 쓰니까 스킬 한 번에 다 빠지던데, 혼란? 엊그제 아일린한테 스킬 쓰니까? 근데 타수당이라고 적혀져 있잖아. 뭐지? 난 당연히 그래서 아, 타격 이 회라서 아일린 같은 애들이 스킬 쓰면 한 번에 빠지는구나 그러고 있었는데?
날 깨운
용제의 진노를 받아보시죠.
공성에선 그게 적용이 됐었나 보네. 결장 같은 데선 적용이 안 되고.
어디나요?
뇌운이 가득하군. 받아라! 천둥의 힘을!
전율하라. 그리고 경배하라. 가소로운 것들. 기도하세요. 여신님께서 인도해 주실 겁니다.
뇌운이 가득하군.
조화를 이룹니다. 드러내소서. 진정한 모습을. 고요하구나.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자, 아직 가소로운 것들.
아, 타격 횟수와 관계없이 전부 빗나감 효과가 발생하도록 변경? 음.
전율하라. 그리고 경배하라. 가소로운 것들.
근데 저거는 그러면은 너무 사기 아닌가?
승리의 깃발이.
이 어둠을 끄집어내지.
타격 횟수와 관계없이 전부 병.
더욱 강하게.
이백오십 층 구세나 육 초월.
진정한 모습.
뭐 그렇죠. 음. 알바 아니긴 해.
다시 타오르기를. 가소로운 것들. 강림하소서. 천벌이여.
뭐 알아서 잘 하겠죠, 운영진이.
달과 함께 태어나리라.
욕먹고서 고쳤으면 일단 생각은 있다는 거니까.
마지막이다.
오, 야.
뇌운이여, 몰아쳐라. 희생하라.
가소로운 것. 고요하구나.
분노를 보아라.
스턴 받고.
이 어둠
그치.
마침
진노하소서. 신명으로 악을 처단하겠나이다.
무덤으로 안내한
치유의 노래를.
더스트님 어서오세요. 아니요, 콜트템을 굳이 공포를 해야 될까요? 제가 볼 땐 효생막막이 정배일 것 같은데, 콜트는?
소녀 앞에선 예의를 갖추시지요. 용제의 진노를 받아보시죠.
어디나요?
내가 되어라!
쓸만한 재료.
엇? 전율하라. 그리고 경배하라.
아, 에바야. 권능 싸베바야.
고요하구나.
네, 무기도 공포 쓰는 거 아닙니다.
야, 타오르기를. 나의 백성
아, 이 권능 싸발. 효생막막이 정배예요. 어차피 부업 전부 속공 땡겨야 돼가지고
천벌이여.
공격력 효율 안 나올 겁니다. 구자덕님 어서오세요.
드러내소서. 진정한 모습을.
가득하군.
기도하세요. 여신님께서 인도해 주실 겁니다. 전율하라.
디더블유디더블유님 어서오세요.
보인다. 너의 죽음이. 보아라. 다시 타오르기.
어, 주술이나 조율이 좋지 않을까요? 복수자도 근데 안 될 건 아닌 것 같아. 복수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영광을 내려.
히앗!
무탑 이백 층 지금은 암대임 다 마감했어요.
드러내소서. 진정한 모습을.
약하네. 아, 스펙 너무 약한데.
쓸만한 재료.
가소로운 것들. 용제의 진노를 받아보시죠.
속공 칠십칠을 못 맞출 것 같다고?
치유의 노래를
오, 비담 육성 나이스. 퓨어콜라님 어서오세요.
전율하라. 그리고 경배하라.
속공 칠십칠이 안된다 그러면은
가소로운 것들. 증오하소서. 신명으로 악을 처단하겠나이다.
칠십칠이 안된다 그러면은 한 부위 정도는 모공으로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다시 타오르기. 죄를
근데 이제 폭탄 안 들어가면 그만큼 손해니까 좀 애매해요. 아니요, 조커는 사성이면 충분합니다. 조커 키우는 거 아니에요.
혓!
테오 칠 초인데 테오 명함에 옮기고 두 마리 조합될까요? 그게 뭔 소리야? 뭐야, 리나가 죽었어.
보인다. 이 괴물들 승리의 깃발이. 시간이야. 전율하라.
날 깨운 거야.
그리고 경배하라.
아, 리나 못 써먹겠는데? 얘 왜 이렇게 물몸이야? 조합 쓰지 마세요. 멜키르 실험실까지 존버하세요. 뭐야 이거 깡생퍼네. 빼낼 순 있는데 멜키르 실험실까지 바, 버티시는 걸 전 추천드립니다. 오, 퓨어콜라님 열심히 모았네요. 얘도 깡생이네. 뭐 이만 오천 개까지 모아. 만 육천 개면 충분하지.
소녀 앞에선 예의를 갖추 강림하소서.
치약지피는 쓸모없는 템이에요, 콜트한테는.
다시 보아라.
자, 고요하고 드러내소서. 진정한 모습을.
뇌운이 가득하군.
치막치피는 콜트한테 유효하지 않은 템이다.
여신님께서 인도해 주실 겁니다.
공격력 없을 바에는 그냥 효생막막 주세요.
전율하라. 경배하라.
그게 제일 무난합니다.
달과 함께 태어나리라. 아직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강포 십 단? 아, 강포 십 단 깨는 순간 이제 스펙업 쭉쭉 되지 이제.
받아라! 천둥의 힘을!
아, 이거 너무하네.
어둠의 늑대들이여,
어, 유이 막기 없어서 죽겠다.
이 어둠을 끄집어내주지. 영광을 내리.
지아! 가소로운 것들. 내가 보인다. 붉게 물든 승리의 깃발이. 시간 드러내소서. 진정한 모습을. 지아!
뇌운이 가득하군.
음, 유이가 너무 물몸이에요. 숨 바꿔야 되겠네. 막기로 바꿔줍시다. 아, 막기 확률 왜 이렇게 낮아다. 아이 참. 공효 공퍼 공퍼?
잘 될 줄 알았어.
오, 좋은데? 속공 일단 칠십칠만 넘기면 돼서 이추월까지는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픽업 캐릭터는. 메커니즘 때문에 효적 써야 됩니다. 그리고 뭐 효적만 잘 박으면은 뭐 스강은 이제 본인 본인 선택이죠. 스강은
지금
필수 캐릭들 스강 안 했으면은 미루세요.
받아보시죠.
뇌운이 가득하군.
콜트 피브이는 그렇게 효율적이진 않을 것 같네요. 결장이 맞지. 결장이랑 총력전이랑 길드전 정도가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진노하소서. 신명으로 악을 처단하겠나이다.
뇌운이 가득하군.
이룹니다. 드러내소서. 진정한 모습을
마침
달과 함께 태어나리라. 아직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와, 존나 안 들어가네.
어둠의 늑대들이여,
이게 효적 삼십팔 퍼센트짜리 어마어마한데.
붉게 물든 승리의 깃발이
사신이 강림하라.
전율하라. 그리고 경배하라. 가소로운 것들.
뇌운이 가득하군.
원래 그런 캐릭들은 딜이 막 엄청 필요하고 그러진 않죠.
드러내소서. 진정한 모습을.
멜키르만 해도 우리가 살리는 게 중요하지 딜을 넣는 게 중요하진 않은 것처럼
어디나요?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강림하소서. 천벌이여.
콜트도 일단은 살아야 뭐 폭탄을 박든 말든 합니다.
노래를
아, 그치. 위장이라도 죽을 수 있어. 어.
캬
위장이라도 죽을 만하다.
고요하고
이 어둠을 끄집어내.
전율하라. 그리고 경배하라. 가소로운 것들.
뇌운이 가득하군.
보아라.
아!
히앗!
조졌다.
드러내소서. 진정한 모습을. 기도하세요. 여신님께서 인도해 주실 겁니다. 이룹니다.
무덤으로 안내하.
소녀 앞에선 예의를 갖추시지요.
마지막이다.
시시야 시시야 용제의 진노를 받아보시죠.
깼냐? 오케이. 민나님님 백구십 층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빠르게 했다. 에이스도 쓰죠. 자, 이거 세나 뭐 필요한 거 있나? 바네사가 제일 좋긴 한데
어리석구나.
시간은 변해도 난 변하지 않아.
바네사 이초월 되면 좋겠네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네사로 갑시다. 아이고, 이런 크리스네요. 아이, 뭐 이런. 크리스는 몇 초월이시지?
어리석구나.
삼 초월?
어둠의 힘을 보여주마.
아, 아쉽다. 자, 나노마신님 그래도 백구십 층 클리어하고 크리스 얻어갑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